마지막 무대를 소개할 건데요. 저희예요.
네, 저랑 하영
네, 하영 언니랑 같이 할 건데요. 저희가
이 노래를 친구들이랑 선생님께 들려주고 싶다고 준비한 자작곡이거든요.
제가 여기 있으면서 하고 싶은 이야기, 힘내라는 이야기를 뭔가 노래로 꼭 해주고 싶었거든요. 힘내라고.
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얼마나 됐지?
어, 노래 잘하네.
벌써 가을이 오고 우리도 물들었잖아. 가끔 그랬잖아, 힘들다고 속상한 일 때문에 울고 그랬잖아. 뭔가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 때문에 무너지는 느낌이 들곤 하잖아. 우리는 우리가 제일 잘 알잖아. 얼마나 노력했는지, 얼마나 울었는지. 힘내, 제발 힘을 내줘.
이렇게까지 시간이 흐르면서 성장한 우리 모두들한테 스스로 뿌듯함도 있고
힘들고 지쳤던 일들도 되게 많았는데 좋은 추억을 쌓고 좋은 기억을 남길 수 있어서
더 열심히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데뷔 꼭 하고 싶어서 열심히 할 거예요.
오늘은 힐링을 하고 다시 연습하러 가야죠.
얼마나 울었는지. 힘내, 제발 힘을 내줘.
네, 감사합니다.
마지막 무대만 남겨놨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
진짜 꿈 같은 거예요, 이게.
조금 무섭기도 해요. 결과가 어떨지 모르니까.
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무대 잘 하고 싶어요. 정말.